케이엠 그랜드에서 나오는 KS 공팔 제품입니다. 팔 인치 톱으로 돼 있지만 실질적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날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입니다. 하자가 없어 가지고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 모델입니다. 배터리를 장착했을 때 약 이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. 테스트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잘린 면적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과수원이나 조경용으로도 많이 쓰이고요. 시간을 몇 분 쓸 수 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스펙상으로는 오십 분가량 연속 작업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팔 센티미터짜리 나무를 한 팔십 개 정도 전후로 자를 수 있다고 합니다. 현재 배터리 표시창 칠십오 퍼센트 남아 있고요. 한손 톱이지만 이렇게 위에 가이드가 있다 보니까 톱이 몸으로 안 튑니다. 원래 충전톱을 쓰다 보면 이렇게 통통통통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회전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. 근데 이 제품은 회전 속도가 빠르게 돌아갑니다. 그래서 통통통 튀는 것 없이 바로 내려갑니다. 자, 보이시죠? 자, 케이엠 그랜드에서 가장 하자가 없고 가장 많이 팔리고 가성비 좋은 모델, 어, KS 공팔 모델입니다. 마키다 배터리가 있으면 호환도 가능하고 젠더가 있을 경우는 디월트, 밀워키, 보쉬까지 전부 다 호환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. 자, 십오 센티미터 나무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굵은 걸 자를 때는 이렇게 보조 손잡이를 잡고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이 톱은 한손 톱이지만 이렇게 스파이크도 달려 있고 손잡이까지 있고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톱입니다.
자, 톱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먼저 케이엠 그랜드 KS08 이 점 일 킬로그램 가량 나옵니다. KS08 같은 경우에는 과수원이나 위에 쪽에 많이 자르시는 분들이 쓰시기에 좋습니다. 밑에 쪽으로 잡을 때도 물론 좋지만 가볍기 때문에 위에 걸 자르실 때도 좋고, 아마추어 분들이 전원주택에서 이제 처음으로 접할 때 편하게 웬만하면 뭐 한 이십 센티미터 미만의 나무들은 쉽게 자를 수 있는 톱이 되겠습니다. 그랜드에서 나온 충전톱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